안녕하세요, PoongYou입니다. 어, 저는 지금 순천에 내려와 있습니다. 전남 순천이고요. 어, 본가에 오늘 볼 일이 있어서 잠깐 들렸습니다. 어, 순천에 내려온 김에 어, 자주 다녔던 임도 코스에 지금 방문을 하려고 합니다. 음, 하도 오래돼가지고 저도 지금 <laughs> 마을 이름을 까먹어서 제 거 인터넷을 카페에 들어가서 다시 확인하고 지금 가는 길이에요. 아, 입구 부분이 좀 많이 바뀌었네요. 분위기가. 여기 구룡마을이란 표석이 있는데요. 어, 여기 마을에서 시작됩니다. 정말 제가 많이 다녔던 코스 중에 하나고요. 아시는 분들은 아마 아시는 코스일 것 같아요. 순천에서 오래 계셨던 분들은. 네, 저는 잘 몰랐기 때문에 어, 이런 단순한 코스 하나하나가 이제 너무나도 좋았죠. 어, 신도심 지역에서 가깝습니다. 이 코스는. 어, 구도심이나 다른 데로 가는 게 아니라 신도심 지역 내에서 어, 가깝게 이제 즐길 수 있는 코스 중에 하나가 되겠고, 어, 아이쿠야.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오시면 또 괜찮을 어, 저수지가 또 있어요. 내가 지금 길이 헷갈리는데 여기가 아니지? 꺾어서 절로 가야 될 것 같아. 역시나 제가 지금 길을 헤매고 있습니다. 여기 처음 왔을 때 길을 이렇게 헤맸었는데 여기서 왼쪽으로 가야 되거든요. 이 동네가 땅값이 쌌는지 모르겠어요. 처음에는 그러지 않았는데 요즘 막 전원주택이 유행이잖아요. 그래서 길도 이렇게 중앙선이 있는 길이 하나 이렇게 넓게 하나 새로 생기고, 조금 올라가면은 공동 어떤 마을처럼 그런 주택단지가 이제 형성이 되더라고요. 지금 이 열두 시 방향에 보이는 곳이 저수지 뚝이고요. 가끔 낚시하시는 분들이 오셔서 즐기다 가시는 것 같아요. 네. 그다음에 원래 이쪽으로 이제 진행이 되죠. 아까 그 갈림길에서, 아, 전혀 안 되는군요. <laughs> 이렇게 막아놨네. 공사한다고.
주택단지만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. 음, 아직 잔여 택지가, 택지가 좀 남아있나 봐요. 어, 집이 몇 개 더 많이 생겼네요. 지금 보이는 저 송전탑 있잖아요. 저 중턱으로 올라가는 길이 있어요. 지금 그 길을 막아놓은 거예요. 얘가 시내와 도심하고 매우 가까우면서, 어, 경치도 좋게 즐길 수 있는 그런 단지로 이제 조성이 됐어요. 근데 이래봤자 또 모이면 결국은 사람 사는 곳 되는 게 아닌가 그 생각도 드네요. 어떻게 말하면 복잡한 도심을 피하고 사람을 피해서 이런 거를 조성 들어와서 살려고 했을 텐데 주말에만 와서 사는 것 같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작게 지금 이건 약간 네덜란드 풍인데? <laughs> 음, 나무들 있는 걸로 봐서는 화목난로도 떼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저쪽 앞으로 도심들이 보이죠? 그래서 그렇게 먼 곳은 아니에요. 아이고, 아쉽네. 요 앞에 보이는 게 저수지, 수양버들과 같이 보이는 저수지가 있고, 어, 저 너머로 도심들이 보입니다. 와, 요거 집 크다. 어. 아휴, 오랜만에 왔는데 코스를 못 들어갑니다. 원래는 요 오른쪽으로 좀 가야 되는 건데. 그러면 나중에 반대쪽에서는 어떻게 되나 모르겠네. 나중에 한번 반대쪽에서 한번 가봐야겠습니다. 우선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할게요.